예,
신장이나 지구의 정도의 차이라서 correlation 되냐 안 되느냐.
예, 예,
우연적 관계라는 말 내가 그전에 설명했지.
예, 예,
그치? Correlate해서 어느 정도 관계가 있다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단 말이야.
예, 예, 예.
알았어? 그런 식으로 구명하는 거야.
그러면 그 부분에서도 어떤 가설의 설정이 이렇게 도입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가설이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는데 가설이 설정되면 더 좋다는 말을 내가 얘기했어요.
예, 예,
그렇지. 저는 일전에 얘기했지.
예,
그 remind 하란 말이야.
예, 예.
오케이?
그런 관계에 있어서의 가설은 어디까지나 그 경험적인 증거에 따라서 좌우되는 거라고 봐야 되죠.
그 검증을 경험적인 증거에서 검증해야지. 검증하는 것이 증거지.
예, 예,
그렇지? 이 경우도 내가 하나 더 자네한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가령 X와 Y가
예,
체중과 신장이 100% 상관관계가 있다.
예,
어? 100%. 그러니까 신장을 알면 정확하게 체중을 알 수 있는 거야. 이제 그런 관계 성립된다고 봐.
예,
뭐 그런 관계 없지만 가정을 해도 좋아.
예.
그냥 correlation 1이다. 피어슨 correlation 1이다 말은 하나를 알면 정확하게 다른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야. 하등의 오차가 없이. 그렇다면 둘은 같다고 얘기할 수 있나?
어,
만약 그런 사실이 판명됐다고 할 때 둘은 같다고 해버리자.
예, 예.
그렇게 돼야 안 돼?
안 될 것 같아요.
왜?
어, 음, 그 다르다는 게 전제가 돼 있는 상태에서 연구가 진행된 건데, 예, 예,
근데 하나를 알면 다른 거 금방 알 수 있다니까. 그냥 뭐 정확하게 뭐 오류 없이.
예, 예. 근데 관계가 있는 거 아주 그 비례 관계가 만약에 있다고 하더라도 비례되는 것들 간에는 차이가 전제가 되는 거니까 글쎄요.
차이가 있다는 말은 다시 통한단 말이야.
예, 예,
근데 왜 차이가 있게 해야 되는가?
예,
이걸 지금 내가 질문하는 거란 말이야.
예, 예,
왜 그러냐? 라고 하면은 X와 Y가 100% 경험적 관계가 있어.
예, 예, 예,
그렇지? 근데 X와 Y가 G라는 것과 관계가 있을 때 B라고 하는데
예, 예, 예,
G라고 Z, G와 관계 있을 때는 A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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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X, 아니, G와 관계와 X의 G와의 관계가 다를 수 있어 없어?
예, 다를 수 있죠.
다를 수 있죠.
예,
그 두 가지 특수한 경우에 그런 correlation이 있지만 다른 제3의 변인을 들어갈 때는 양상이 다를 수가 있어 없어?
예, 예, 예,
그래서 그 고유한 특성을 인정해 줘야 되는 거란 말이야.
예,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을 내가 자꾸 강조한 것은 관계가 깊으면 같다고 보자는 게 많아요.
예, 예,
음.
교육학의 문헌에 상당히 관계가 있다.
예, 예,
그러니까 같다.
예, 예,
어? 교육과 경제의 관계가 있다니까 교육이다.
예,
그런 생각은 많죠. 틀렸단 말이야. 어? 그걸 벗어나야 돼.
예.
오케이?
저 마지막으로 만약 그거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고교육과 하화교육에 좀 적용을 해본다고 할 때, 그러니까 저는 아까 언급하신 것과도 관련되는데 교육의 하위 세계로서 이제 상고교육과 하화교육이 있고 이제 그것들이 각각으로 환원되지 않는 어떤 총체적인 실체로서 협동교육이 있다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어서 예를 들면은 이제 상고교육의 어떤 변인 X와 하화교육의 변인 Y를 놓고 이제 그것들의 관계를 한번 경험적으로 연구를 해본다, 어떤 가설을 가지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그거 X와 Y를 또 아우르는 어떤 또 새로운 총체가 있잖아요. G라는 만약에 총체가 있다고 하면
그럼 지라는 총체를 생각하지 다른 하나의 지지.
협동교육이라고 할 때요.
협동교육이라고 하더니
예. 그러니까 예.
협동교육에서 상구의 가령 상구의 품위와 하와 품위가 상관관계가 있느냐, 그 경험 연구할 수 있는 거야.
예. 예. 예.
오케이?
예.
그러니까 그 다름을 전제해 가지고 다름이라는 것은 아까 경계가 있는 다른 것이지.
예. 예.
그 안에서 내재 변인끼리 서로 상관관계를 알아볼 수 있단 말이야.
예. 예.
오케이?
예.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읽어봐, 책을.
예.
그 완전히 다르게 이제 이해가 될 거야. 알았어?
그럼 선생님 시간이 돼서 일단 점심 식사를 하시고, 예, 하고 이제 2차 질문공탁으로 예, 예.
좀 남은 게 있나? 다 하지 않았나? 아, 그럴까? 그러자, 그러면.
선생님 오늘 식사는 어디로?
나한테 묻지 마.